여러분 안녕하세요. 참버TV의 신우섭입니다. 여러분 잠깐 귀를 기울여 보세요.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? 예, 맞습니다. 예, 봄꽃에 망울이 터지는 소리가 들리고 온 땅을 비집고 새순, 새싹들이 마구 올라오는 소리가 또 들립니다. 봄은 사계절에 제일 먼저 시작되는 게 봄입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이렇듯 시작의 의미가 있는 이 계절에 우리 복지센터에서는 이벤트를 가졌습니다. 그 이벤트를 시청자님들에게 말씀드릴 테니까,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. 제일 먼저 봄을 의미하는 꽃, 풀, 새싹 그런 걸 촬영하시고, 또는 봄을 맞이해서 나들이 가는 그런 사진도 촬영해서 그 사진을 송파복지센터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 일단 응모가 됩니다. 두 번째는 지금 보시고 계시는 그 참버TV 이 유투브 방송을 캡처하세요. 캡처하셔서 또 역시 송파복지센터로 보내주시면 또 응모가 됩니다. 캡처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다면 센터로 전화하시면 복지센터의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그리고 자세히 설명해 드릴 겁니다. 자, 이 행사는 4월 8일부터 4월 26일까지 계속됩니다. 아침 9시부터 시작돼서 늦게까지 다 접수를 받습니다. 응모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드립니다. 선착순으로 두 분에게는 디자인이 예쁜 운동화를 드리기로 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응모해 주세요. 송파복지센터 유투브 방송을 많이 좀 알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부분의 앙상한 가지에서 새싹이 요 보이죠? 요거 새순이 돋아나는 그런 소리가 또 들리고, 그 앙상한 가지를 연두빛, 초록빛으로 색칠한 소리가 또 들립니다.
오늘 이렇게 벚꽃 아래에서 시청자님들 만나니까 참 새롭습니다. 이렇듯 4월은 싱그럽습니다. 봄은 사실 3월부터 봄이라 그러지만 3월은 길 다 떠나지 않은 겨울이 좀 남아있기도 하고, 그걸 보고 꽃샘추위라 그러죠. 그런 겨울이 조금 남아있습니다만 4월이 되면 확실하게 봄입니다. 부디 관심 있게 봐주시고 구독자를 많이 좀 늘리는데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까지 잠보TV 신우섭이었습니다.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